다리에 보면 손잡이나 이런 것도 없었죠. 그냥 바닥에 조그만 난간 정도. 이렇게 해서 폭 좁은 일반 나무 다리에다가 노란색으로 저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아니 근데 사진의 출처가 여러분 이승백 회원이 직접 근무하면서 찍은 사진이에요.
네. 오, 어떻게 저 사진을 갖고 계셨네요?
저희가 근무하면서 이제 기념으로 한 장씩 하나씩 찍기는 찍죠.
그런 걸 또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게 됐네요.
이승백 회원님이 찍으신 사진은 갈색이잖아요.
네.
근데 그 후에 파란색으로 그러니까 다시 색칠했고 또 지금 보면 사진이 틀려요. 지금 확장한 거랑 안 한 거랑.
많이 다르네요.
네, 틀려요.
저 뒤에 보이는 저 건물들은 그러면 무슨 건물이에요? 그 다리
뒤에 보이는 건물이 북측 초소죠.
높네, 생각보다.
저 뒤에 작게 보이는 초소가 저희 초소하고 마주보는 초소고 저게 크게 보이는 거는 그 뒤쪽에 떨어져 있는 초소.
생각보다 진짜 가깝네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약간 중감이 그쪽에서 이제 저쪽 판문점을 보면서 찍은 거죠.
중감이 쪽에서 찍은 사진.
아, 지금 여기서 긴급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아, 뭐예요?
지금 우리 회원 중에 오청성 회원 말고요. 북한에 있을 때 판문점에서 특별한 일을 하신 분이 지금 여기 계시대요. 아, 누굴까요?
네, 누굽니까?